인생의 가장 큰 어리석음은 거짓입니다. 첫째, 거짓의 시작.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작은 거짓말쯤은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조금만 속이면 일도 빨리 끝나고 사람들도 나를 좋아하겠지. 그렇게 하루하루 거짓이 쌓여갔습니다. 둘째, 거짓의 무게. 거짓은 처음엔 가볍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무거워집니다. 그는 점점 두려워졌습니다. 들킬까봐, 잊힐까봐, 심지어 진실을 말할 용기도 사라졌습니다. 셋째, 거짓의 대가. 결국 진실은 드러났습니다. 그가 만든 성과의 절반은 거짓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실망했고 그는 모든 걸 잃었습니다. 직장도, 신뢰도, 자신조차도. 그때 깨달았습니다. 거짓말은 남을 속이는 게 아니라 결국 나 자신을 속이는 일이었구나. 넷째, 진실의 시작. 그날 이후 그는 달라졌습니다. 작은 일에도 솔직하게 말했고 그 솔직함 속에서 사람들은 다시 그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진실은 느리지만 결국 마음을 움직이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다섯, 깨달음의 문장. 인생의 가장 큰 어리석음은 거짓입니다. 진실은 느리지만 거짓보다 훨씬 멀리 갑니다. 작은 거짓은 가볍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거짓이 쌓이면 마음의 무게가 견디기 어려워집니다. 거짓은 남을 속이는 게 아니라 결국 나 자신을 속이는 일입니다. 진실은 느리고 불편하지만 끝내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오늘 하루 진실을 선택해보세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